결국에 많이 입고 자주 입는 옷은 무엇인가? 매년 트렌드다 뭐다 유행이다 뭐다 뭔가 계속해서 바뀌는 와중에도 정말 옷을 못 입을 정도로 낡거나 해지거나 뭐 가족 중에 누가 내 옷을 <laughs> 가져간다던가 뭐 이런 이슈가 아니라면 계속해서 옷장을 지켜주는 그 옷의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옷들을 미디어상에서 이런 단어들로 지칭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뭐 페리니 starter pack, 기본템, 에센셜, 뭐 여러 가지 단어가 있겠죠. 저는 이런 아이템들을 여러 가지 의미로 스트롱 아이템이라고 지칭을 하고 싶은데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강한 기다. 오래 살아남은 아이템이야말로 강한 아이템이다. 그렇다면 그런 옷들은 어떤 것들인가? 자, 오늘 영상을 위해 지플리시, 사운드 라이프 두 브랜드 측에서 제작 지원을 해주셨고, 오늘 주제처럼 오래오래 입을 수 있을 스트롱 아이템들을 좋은 가격에 소개해드릴 수 있게 도움도 많이 주셨으니까 오늘 영상이 여러가지 의미로 도움이 될 수 있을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내구성이 좋은 옷들이 결국 옷장을 지키고 있더라. 당장의 롱 슬리브만 하더라도 단색, 스트라이프 등 뭐 여러가지 종류로 나뉘는데, 먼저 단색을 보자면 이런 넥라인이나 원단이 튼튼한 제품. 근데 또 원단이 너무 두껍거나 튼튼하기만 하면 또 손이 가진 않더라고요. 두텁더라도 피팅감이 이쁘게 빠지고 단품으로만 입어도 멋이 있는 롱 슬리브. 생각보다 단품만 입었을 때 아쉬운 롱 슬리브들이 꽤나 많습니다. 반대로 얇더라도 밀도가 좋은 제품들은 편하면서 내구성도 좋기 때문에 옷장에 오래오래 두면서 많이 입을 수가 있습니다. 뭐 올 초에는 퍼스널 팩의 제품들을 많이 착용을 했던 것 같아요. 티셔츠와 자켓을 같이 입었을 때 나는 아무리 입어도 룩이 안 이쁘다, 재미가 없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너를 스트라이프로만 바꿔줘도 룩이 훨씬 경쾌해지거든요. 특히 데님과 매치했을 때 크게 멋부리지 않아도 스타일링을 쉽게 할 수 있는 게 스트라이프 티거든요. 저는 이 러프사이드 제품을 봄에 구매해서 지금까지도 정말 잘 입고 있는데, 이런 스트라이프 롱 슬리브는 이렇게 소매를 걷어 올려 착용해줘도 되게 이쁘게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셔츠는 기본 단색, 스트라이프, 데님 셔츠 정도 있으면 부족하진 않다. 기본 단색의 셔츠는 일단 컬러적으로는 이런 삭스, 스카이 블루 컬러, 이런 블루 계열의 셔츠를 추천드립니다. 화이트 셔츠가 있으면 당연히 너무 좋겠지만 화이트가 어떤 팬츠 위에 얹든 확실히 그 뜨거나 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자주 입게 되는 건 이런 블루 계열의 셔츠. 또 기장은 빼입하기 좋은 형태, 핏은 적당히 넉넉하고 기장이 짧지 않은, 자, 오버핏이 싫으신 분들도 딱 이 정도의 낙낙함은 입으셨을 때 부담이 없을 것 같거든요. 원단은 이 셔츠처럼 코튼 베이스의 아주 담백한 그런 느낌? 이런 셔츠는 단품으로 입기도 좋고 아우터 이너로도 제격이고요. 컬러에 따라 이런 패턴이 있는 셔츠와도 매치하기 좋은 게 이런 단색의 셔츠다. 자, 이 셔츠는 사운드 라이프의 데일리 코튼 셔츠로 투팩에 오만 원대 경험할 수 있게 할인을 아주 크게 도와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셔츠를 많이 입어봐서 이렇게 만져보고 그 입어보면 그 진짜 판매가가 몸으로 느껴지거든요. 이 셔츠는 한 장에 오만 원대라고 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제품이고, 캐주얼한 셔츠의 사양에 맞게 땀수도 그에 맞게 구사되어 있고 원단부터 핏적인 패턴까지 기본 단색의 셔츠가 필요하셨던 분들은 이거 완전 좋아하실 거예요. 스트라이프 셔츠는 확실히 단색의 셔츠보다는 꾸밈이 있습니다. 그래서 팬츠를 심플하게 가져도 룩을 세팅하기가 비교적 편해요. 그 스트라이프가 주는 특유의 그런 경쾌함도 있고요. 어디든 두루두루 착용하길 원하신다면 멀티 스트라이프 컬러가 좀 화려하게 들어간 그런 셔츠보다는 이렇게 은은하게 들어가 있는 이런 셔츠들이 코디하기 쉽고요. 실제로 자켓이나 심지어 셋업의 이너 셔츠로도 활용하기 좋아서 체크 셔츠는 없더라도 저는 이 스트라이프 셔츠 하나만큼은 꼭 추천드리고 싶네요. 샴브레이 셔츠를 포함한 데님 셔츠는 선택사항이지만 있으면 정말 좀 잘 입는 셔츠. 특히 저 같은 경우는 반바지랑도 자주 매치해서 착용하기도 하고 올리브 컬러의 팬츠와는 또 투박하게 또 workwear스럽게 잘 붙거든요. 같은 블루 계열의 셔츠라도 코튼 베이스의 단색의 셔츠와는 또 다른 느낌이 있고 이 소재감이 주는 그 투박함이 있어서 봄, 가을, 겨울 멋쟁이라면 이런 데님 셔츠 하나 정도 있으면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저는 딱 이 미드 블루톤 정도의 데님 셔츠를 추천드립니다. 딱 이 정도 톤이 단품이나 이너로 입었을 때 가장 많이 입게 되더라고요. 니트는 제가 재작년부터 관심을 갖기 시작한 카테고리라 나름 깊이 파보면서 제가 여러 가지 다 경험을 해봤지만 결국엔 에센셜로 돌아오게 되더라고요. 분류를 해보자면 round neck, 카라, 가디건 형태의 니트들이 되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입문하시는 니트가 이 round neck 니트겠죠. 근데 입문부터 까슬까슬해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딱 그런 분들은 그 코튼 베이스의 round neck 니트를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면 티셔츠의 연장선으로 입었을 때 불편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니트에 대한 거부감을 많이 다운시킨 다음에 울 원사를 사용한 니트를 입어도 늦지 않지 않을까. <laughs> 뭘 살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방금 보여드린 유닌의 washable crewneck 이거 사시면 됩니다. 가격도 나쁘지 않고 핏도 좋고 이게 진짜 엄청 편합니다. 카라 니트도 결국에는 많이 입게 되는 옷이더라고요. 단품으로 활용하기도 좋고 자켓의 이너로도 활용하기 좋은 게 바로 이 카라 니트입니다. 저는 이 니트가 밑단이 조여질 거면 확실히 조여지는 게 좋고 또 그런 니트가 손이 자주 가고 또 많이 입게 되더라고요. 원사는 칠 게이지 정도를 선호합니다. 너무 얇지 않으면서 어느 정도 형태 유지도 되는 이런 두께감의 니트가 이너로 입었을 때도 뜨지 않게 잘 붙고 어떤 바지와 매치해도 어색함이 없더라고요. 이건 티엠아이지만 예전에는 제가 이 가디건을 정말 싫어했습니다. 너무 달라붙는 것 같고 또 너무 여성스럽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옷이었는데 자, 이제는 없어서 못 입고요. 원사 다 중요하겠고 핏도 다 중요하겠지만 이런 네이비 컬러의 가디건을 꼭 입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데님과 매치하기도 쉽고요. 베이지, 올리브 등 거의 모든 컬러와 쿨하게 매치되는 컬러가 바로 이 네이비 가디건이거든요. 자켓은 현 시점으로 딱 네 가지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데님 자켓, 블레이저, 프렌치 워크 자켓, 가죽 자켓. 데님 자켓은 제가 다 입어보니까 결국 이 몸에 맞아야 돼요. 다른 옷들은 소재가 이제 자연스럽게 떨어진다던가 조금 덜 맞아도 그 원단이 좀 그 옷에 잘 맞게 되는 그런 보정이 된다라는 느낌이 있는데 이 데님이라는 게 워낙 힘 있는 원단이다 보니까 잘 안 맞으면 안 맞는 티가 많이 납니다. 또 암홀부터 전체적인 옷 패턴이 몸에 안 맞게 되면 어깨 라인부터 엄청 불편하게 되고 그에 따라 또 손이 많이 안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옷장에서 꺼내 자주자주 입을 수 있을 데님 자켓을 찾으시는 분들은 어떤 체형이든 잘 붙고 이 제품처럼 이염이 덜한 non-fade 데님을 사용한 옷을 착용해 주시는 게 이렇게 이너를 자유롭게 활용해 주시기에도 좋으실 거예요. 제작 지원을 도와주셨지만 이 청자켓 진짜 괜찮습니다. <laughs> 디자인이 깔끔해서 코디를 할 때 조립하는 맛도 있고 개인적으로 데님 자켓이 sleeveless나 티셔츠랑 입기에도 좋은 에센셜템이라고 생각하고 좀 더 멋을 부리자면 셔츠로 레이어드해서 입어줘도 좋더라고요. 날이 살짝 풀리게 되면 이렇게 반바지와 함께 입어주면 너무 좋겠죠. 이번 협업을 통해 할인도 통 크게 주셔서 팔만 원대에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됐거든요. 편하게 이쁘게 잘 맞는 데님 자켓을 찾으셨다면 이거 진짜 괜찮습니다. 그리고 블레이저. 야, 이제 블레이저라는 이 아이템이 제 체형에는 잘 안 맞는 그런 카테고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에게 맞는 그런 블레이저를 찾기가 너무 어려웠는데 그래도 결국엔 손이 가장 많이 가는 그런 블레이저는 쓰리 버튼 블레이저더라. 왜냐면 보통 사람들이 포멀한 착장보다는 비교적 캐주얼한 그런 옷들을 많이 입게 되잖아요. 물론 저는 특히 캐주얼을 많이 입기도 하고요. 이 쓰리 버튼 블레이저는 그 제품명처럼 그 버튼이 세 개나 사용되기 때문에 이 V존의 높이가 투 버튼, 원 버튼 블레이저에 비해 비교적 높습니다. 또 이 V존이 높을수록 캐주얼함이 크게 묻어나고요. 그래서 투 버튼 혹은 원 버튼 이런 블레이저는 확실히 좀 포멀함, dressy함이 많이 느껴지는 거죠. 당장의 그런 dressy한 턱시도만 해도 원 버튼 형태로 제작이 됩니다. 그래서 저처럼 데일리하게 착용하거나 혹은 셋업을 입더라도 비교적 캐주얼하게 풀고 싶으신 분들은 쓰리 버튼 형태의 블레이저, 또 그런 기반의 셋업을 구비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자, 이 French work 자켓은 오리지널로 돌아간다면 진짜 노동자들이 착용했던 그런 작업복입니다. 요즘이야 이제 유행이다 트렌드다 해서 뭐 많이 입는 자켓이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클래식 그 자체의 장르거든요. 그 가장 유명한 짤이라면 프렌치 블루 컬러의 이런 워크 자켓을 입고 사진을 촬영하는 빌 커닝햄 할아버지. <laughs> 이분이 이제 뉴욕의 상징이자 최초의 street 패션 photographer신데 이 French work 자켓을 입고 항상 촬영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 모습에 반해 이제 예로부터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이 워크 자켓을 즐겨 착용하고 계신 것 같아요. French work 자켓이라면 몰스킨을 사용한 제품이 더 originality하기도 하면서 오래오래 착용할 수가 있는데, 왜냐면 거친 데님이나 그 캔버스보다는 더 부드러워서 착용하기도 편한데 이런 원단들과도 견줄 수 있는 그런 내구성을 가지고 있어 야, 오래오래 비교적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거죠. 몰스킨을 사용한 French work 자켓을 이제 베트라 같은 브랜드에서는 제 기억엔 한 삼, 사 년 전만 해도 한 삼십만 원 이상대에 판매되고 있었고, 일반적인 코튼보다는 상대적으로 비싼 원단에 속하기 때문에 가성비 좋게 소비하기란 쉽지 않거든요. 이 자켓은 가격을 떠나 이제 디자인은 가장 기본적인 프렌치 워크 자켓 형태를 깊게 가져오면서 현대인의 체형에도 잘 붙게 핏이 조금 개선돼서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형태로 나왔거든요. 이렇게 좀 카라도 되게 이쁘고 정갈한 느낌이 아주 좋죠. 이게 이제 전체적인 피팅감이 제가 딱 그 일반적인 취향에 가까운데 제가 입었을 때 어깨부터 어디 하나 뜨는 부위 없이 잘 맞죠. 이런 워크 자켓은 이제 많은 분들이 입곤 싶지만 좋은 제품들은 이제 다 비싸서 기본템임에도 이제 쉽게 경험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이번 협업을 통해 이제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된 가격이 오만 원대입니다. 오만 원대. <laughs> 물론 싸다고 무조건 좋은 옷은 아니지만 이 제품은 잘 만들고 좋은 옷인데 가격이 합리적입니다. 스타일링 할 때는 셔츠를 이너로 착용해주고 진청 데님과 매치해줘도 좋고, 뭐 꼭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이런 프렌치 워크 자켓이 생각보다 어려운 옷은 아니니까 옷장에 하나쯤 구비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가죽 자켓. 이 단어 하나만 듣고 생각나는 게 이제 비싸다, 고급스럽다, 뭐 남성적이다, 뭐 여러 가지 이런 키워드들이 생각이 나죠. 이 가죽 자켓이야말로 어떻게 보면 우리 옷장에 가장 오래오래 자리를 하면서 나와 비슷한 형태로 늙어갈 수 있는 게 바로 이 가죽 자켓이거든요. 뭐 aging이라고 하죠. 세월이 지남으로써 뭐 사람도 이런 가죽도 aging을 거쳐 늙어가고 변화하고, 이런 가죽 자켓도 이제 기본 형태라고 했을 때 오히려 과거에는 라이더 자켓이 이제 가죽 자켓을 표현하는 가장 좋은 예시였는데 이제는 이런 라이더 자켓이 조금 촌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잘 안 입게 되죠. 그런 예로부터 지금까지 변치 않고 계속해서 나오는 디자인의 가죽 자켓은 뭐냐라고 했을 때 저는 싱글 자켓 형태, 카라가 있고 가운데 지퍼가 있는 기본 of 기본이죠. 저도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아, 플리마켓 때 제 것까지 이제 내어드려서 지금 제가 입을 <laughs> 가죽 자켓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새로 구매를 해볼까 하는데 이제 개인적으로 에이투 형태의 레더 자켓이 눈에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싱글 형태지만 좀 더 밀리터리스럽고 좀 더 남성적이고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많이 입게 될 디자인이 될 것 같아서 저도 기회가 된다면 꼭 하나쯤 옷장에 두고 싶은 형태의 그런 가죽 자켓입니다. 네, 바지는 데님 면바지 두 가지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뭐 데님이라고 한다면 딱 이런 중청 정도의 컬러? 핏은 스트레이트로 떨어지는 레귤러 핏. 뭐 엄청 대단해 보이지는 않지만 뭐 셔츠, 자켓, 티셔츠 등 어디에 얹어도 잘 어울리는 게 이런 regular straight fit이거든요. 근데 과거에 비해는 이제 너무 개성이 뚜렷한 이런 패션 씬이다 보니까 이런 데님이 생각보다는 잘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 데님도 이제 최초에 출시하고 지금은 안 나오는 데님인데 혹시 비슷한 핏, 비슷한 컬러의 데님을 찾게 된다면 추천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코튼 팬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chino, fatigue 팬츠? 아, 모든 형태의 코튼 팬츠를 포함하지만 핏은 적당히 여유 있으면서 역시 스트레이트로 떨어지는 코튼 팬츠가 결국에는 오래 입더라. 어, 뭐 tapered flare 뭐 이런 핏들을 다 입어봐도 결국 다시 돌아오는 건 이 스트레이트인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코튼 팬츠는 뭐 데님 셔츠, 뭐 가디건 등 너무 dressy한 소재의 상의만 아니라면 웬만해서는 진짜 다 잘 붙기 때문에 하나쯤 갖고 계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가 스트롱 아이템. 오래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이런 강한 옷들을 한번 분류해봤고, 중간중간 이제 실물로 보여드리는 옷들도 있었죠. 개성이 무기인 요즘 같은 시대에 조금은 고리타분하고 밋밋할 수 있는 옷일 수 있지만 미래에 결국 남게 될 옷은 어떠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 이런 기본 템들이다. 어렵게 벌고 마음에 들어 구매한 옷, 어떤 옷이 됐든 오래오래 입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